양현석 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대표 프로듀서가 성접대 관련 의혹을 처음 보도한 엠비씨 스트레이트 측에 힘들다는 심경을 토로했다. 고은상 엠비씨 기자는 이십육일 와이티엔 라디오 이동형의 뉴스 정면 승부에 출연해 양 전 대표가 스트레이트 일 차 보도 이후 굉장히 어렵게 지내고 있고 힘들다는 심경을 토로하면서 추가로 관련자들의 진술 등 자료를 내고 있고 조만간 경찰에서 혐의 없음으로 내사 종결될 것으로 알고 있다는 내용이 담긴 문자를 보내왔다고 말했다. 고 기자는 그 문자를 받고 굉장히 당황했었다며 그런 문자를 받던 날도 형사들이 어떻게 열심히 노력하는지 알고 있었다. 주말도 다 반납하고 이른바 클럽 버닝썬 사태 이후 서너 달째 계속 수사하고 있는데라고 말했다. 이어 그렇게 하니까 그러면 저 얘기는 누구에게 들은 건가? 어떻게 알고 있는 건가 하는 의문이 들었다고 덧붙였다. 양 전 대표 프로듀서는 이날 오후 참고인 신분으로 비공개 소환돼 아홉 시간 동안 조사를 받고 귀가했다. 취재진을 피해 지하 오 층 주차장에서 차량을 타고 경찰청을 빠져나간 그는 검은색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채 성접대 사실을 인정하냐 등의 취재진 질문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경찰은 이날 성접대 의혹과 관련해 언론 보도 내용을 중심으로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다. 스트레이트 측은 지난달 이십칠일 방송을 통해 양 전 대표가 이천십사 년 칠월 동남아시아 재력가들을 접대하기 위해 정마담이라 불리는 유흥업소 종사자 A씨를 통해 유흥업소 여성들을 동원했으며 사실상 성접대가 이뤄졌다는 의혹을 보도했다. 이와 관련 경찰은 와이지 소속 가수였던 싸이를 불러 참고인 조사를 벌인 바 있다. 외국인 투자자를 상대로 성접대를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양현석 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대표 프로듀서가 경찰에 소환돼 아홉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다. 이십칠일 서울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양 전 대표 프로듀서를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한 뒤 이날 영 시 사십오 분께 집으로 귀가시켰다. 양 전 대표 프로듀서는 전날 오후 네 시에 경찰에 출석해 아홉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다. 그는 조사를 마치고 지하 주차장을 통해 나온 뒤 준비된 차를 타고 떠났다. 양 전 대표 프로듀서는 이천십사 년 칠월 서울의 한 고급 식당에서 외국인 재력가를 접대하면서 유흥업소 여성들을 동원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앞서 엠비씨 티비 탐사보도 프로그램 스트레이트는 당시 식사를 마친 일행이 클럽으로 옮겨 술자리를 함께했고 사실상 성접대로 이어졌다는 증언을 확보했다고 전했다. 이에 경찰은 해당 보도에 대해 사실관계 확인에 나섰다. 경찰은 여성들을 동원한 것으로 알려진 일명 정마담을 비롯한 유흥업소 관계자 등 십여 명을 불러 당시 실제 성매매가 이뤄졌는지를 캐물었다.
경찰은 지난 십육 일엔 가수 싸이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아홉 시간 가까이 조사했다. 싸이는 성접대 의혹이 불거진 자리에 동석했다고 지목을 받았다. 양 전 대표 프로듀서 측은 제기된 의혹에 대해 부인하고 있다. 양 전 대표 프로듀서는 엠비씨 방송에서 성접대 의혹은 사실무근이고 식당과 클럽에 간 것은 사실이지만 지인 소개를 통해 간 것이었고 식사비도 본인이 내지 않았다고 밝혔다. 싸이 역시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글을 올려 해명했다. 문제의 자리에 동석한 것은 사실이나 양 전 대표와 함께 먼저 자리를 떴다며 접대 연루설을 부인했다. 서울지방경찰청 관계자는 지난 이십사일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언론 보도 내용을 중심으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있다며 현재까지는 수사할 만한 단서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말했다.